안녕하세요, 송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은 스케이트보드 초보자분들도 제대로 정확하게 스케이트보드를 고르는 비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케이트보드에 관심을 가지고 스케이트보드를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시려고 하는데 어떠한 보드를 어떤 것을 구입해야 되는지, 어, 사이즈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격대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정확하게 잘 알지를 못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스케이트보드 초보자분들도 정확하게 자신에게 딱 맞는 스케이트보드를 선택하는 비밀 방법에 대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일 먼저 가격이 중요하니까 우리가 어떠한 가격대의 스케이트보드를 선택해야 되는지 여러분에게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무조건 스케이트보드 전문샵에서 구입하시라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스케이트보드 전문샵은 전 세계에 인지도 있는 유명한 브랜드들, 한국을 비롯해서 미국, 유럽의 다양한 인지도 있는 브랜드들 전문 제품들을 취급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케이트보드를 안전하고 즐겁게 그리고 오랫동안 즐길 수 있는 게 바로 스케이트보드 전문 매장에서 판매하는 그런 스케이트보드를 구입을 하셔야지만 정확하고 제대로 된 안전한 스케이트보드를 구입하실 수 있으시라고 생각이 듭니다. 스케이트보드를 구입하실 수 있는 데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제일 추천하는 건 스케이트보드 전문샵, 전문샵 매장에 직접 오셔서 상담 받으시고 구입하시는 거 좋고요. 아니면 온라인 을 통해서 전문샵의 온라인을 통해서 구입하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스케이트보드 전문샵 말고 스케이트보드를 구입하실 수 있는 데는 뭐 대형 쇼핑몰들, 종합 쇼핑몰들, 뭐 쿠팡이라든지 뭐 그런데 뭐 알리바바 뭐 이런 데들이라든지 대형 쇼핑몰에서 구입이 가능하시지만 그런 종합 쇼핑몰에서의 스케이트보드는 피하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물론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그런 종합 쇼핑몰들이 뭐 저렴하게는 뭐 일, 이만 원대부터 십만 원 미만 원대까지 이렇게 저렴한 가격대들이 스케이트보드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스케이트보드들은 뭐라 그럴까, 정말 내가 이 스포츠를, 레저 스포츠를 즐기기 위해서 탈 수 있는 스케이트보드 어, 라기보다는 저희 때 흔히 뭐 체육, 육사보드, 체육사보드라고 불렀는데 어떻게 보자면 간단하게 하면 장난감 같은 스케이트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한두 번 그냥 타기 위해서는 뭐 그런 거 저가대에 십만 원 미만대의 저가대의 스케이트보드를 구입하시는 것도 괜찮지만 여러분들이 이 스케이트보드를 정말 안전하고 재밌고 그리고 또 한 단계 이렇게 진보하면서 다양한 기술까지 이렇게 배워 나가시려고 하신다면 그러한 종합 쇼핑몰의 십만 원 미만대의 제품들이 말고 전문 쇼핑몰에서의 브랜드가 있는 제품을 구입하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되고, 중복 투자 두 번 저가대에 사면 조금 타면 바로 이 스케이트보드가 아니라는 걸 알고 또 한 번 이제 제대로 된 스케이트보드를 구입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중독, 중복 투자를 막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뭐 네이버라든지 네이버 스토어팜이라든지 이런 데에서 전문 쇼핑몰에서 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들이 취급을 하고 있으면 브랜드가 있는 제품들이면 종합 쇼핑몰에서도 구입이 가능, 주입을 가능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브랜드 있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종합 쇼핑몰 가격이 비쌀 수 있기 때문에 브랜드 있는 제품들은 전문샵에서 보고 어, 구입을 하시는 것도 좀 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가격대를 보면 일단 첫 번째 십만 원 미만대면 내가 한두 번 그냥 장난감으로 타겠다, 우리 아이들에게 그냥 한번 탈 거 아닐 거니까 그렇게 어, 그런 거 저가로 구매를 하겠다, 그러시면 이제 그런 것들 이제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래도 스포츠를, 스케이트보드라는 레저 스포츠를 제대로 즐기시려면 브랜드가 있는 십만 원대 이상 그리고 이십만 원대 이상의 제품을 여러분께 선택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괜찮은 스케이트보드는 최소한 십만 원대 초중반부터 이십만 원대, 삼십만 원대까지의 스케이트보드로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 제품들이 브랜드를 갖고 있고 어떤 기술까지 하기에는 이제 괜찮은 제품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스케이트보드의 그 정도 가격대에서는 크게 두 가지로 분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컴플리트, 이렇게 조립이 다 돼서 나오는 제품이 있습니다. 조립이 다 돼서 나오는 제품들도 모든 브랜드들의 제품들이 다 조립이 돼서 나오는 그러한 컴플리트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런 컴플리트 제품의 장점은 커스텀, 이렇게 따로따로 부품을 본인이 선택을 해서 세팅하는 것보다 일단 가격적으로 저렴합니다. 이러한 어, 타실만한 컴플리트 제품들은 십만 원 초중반에서 십만 원 후반대 정도면 이렇게 컴플리트의 제품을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드코리아에서도 다양한 어, 해외 유명 브랜드, 글로벌 브랜드의 컴플리트이 십만 원 초반에서 후반대까지 수십 가지 종류, 아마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지 않을까, 다양한 브랜드들의 종류가 있기 때문에 보드코리아에서 구입하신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십만 원대에서 십만 원대의 비교적 괜찮은 가격대에서 안전하고 트릭까지 할 수 있는 초보자가 처음에 타시기에 좋은 게 십만 원대의 컴플리트 스케이트보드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영상에서 나오는 뭐 다양한 트릭을 하고 멋진 선수들이 타는 그러한 제품들은 커스텀 스케이트보드입니다. 커스텀 스케이트보드는 이렇게, 요건 이제 덱라고 하고요. 이렇게 보드, 덱. 이 모델은 이제 하이드로포닉의 드래곤볼이네요. 드래곤볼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애니메이션 제품. 이런 덱, 그리고 덱 밑에 붙이는 트럭, 그 다음에 휠 바퀴죠. 그 다음에 휠에 들어가는 베어링, 그리고 하드웨어, 나사들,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이런 riser 패드까지. riser 패드 경우는 뭐 바퀴가 커지면 끼, 어, 끼시면 되고, 통상적인 스케이트 바퀴는 riser 패드 굳이 안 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그립 테이프, 덱 위쪽에 이렇게 붙여서 기술을 할 수 있게 그립력을 잡아주는 그립 테이프까지 이렇게 커스텀으로 각 부품별로 조립을 해서 덱도 내가 마음에 드는 모양의 덱, 트럭도 마찬가지, 휠, 휠, 베어링도 어, 원하는 베어링들 다양하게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커스텀으로 조립을 하는 그러한 제품들의 경우에는 어, 가장 좋은 것은 일반 선수들이 타는 그러한 선수들이 타는 제품과 동일하게 동일한 퀄리티를 갖고 있는 제품들이 이렇게 커스텀이라고 볼 수가 있고, 정말 제대로 타려면 저는 이제 커스텀을 권해드리고, 커스텀이 이십만 원, 삼십만 원대 너무 부담스럽다 그러시면 최소한 브랜드의 컴플리트 스케이트보드를 선택을 하리라고 추천해 드립니다. 자, 그러면 커스텀 컴플리트에 조금 더 사이즈라든지 디테일하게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형 컴플리트 스케이트보드나 커스텀 스케이트보드나 일단 제일 먼저 덱 사이즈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덱 사이즈는 통상적으로 이렇게 길이, 길이를 선택하시는 것보다 통상적으로 이렇게 너비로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기준은 팔 인치, 통상적인 성인, 대한민국의 성인의 통상적인 사이즈는 팔 인치가 평균이라 보시고, 팔 인치의 위아래 사이즈, 뭐 칠 점 칠오에서 팔 점 이오 사이즈가 무난한 사이즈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발이 작으신 분들이라든지 아동, 여성분들은 뭐 한 칠 점 칠오에서 팔 점 영 사이즈를 쓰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스트리트 위주로 한다 생각하시면 팔 점 영, 뭐 칠 점 팔칠오 요 정도 대 사이즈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발이 크다든지 내가 파크라든지 기물 같은 것들을 타시는 분들은 팔 점 영보다 좀 더 긴 팔 점 영에서 팔 점 이오, 뭐 팔 점 사까지 그런 사이즈의 조금 더 넓은 덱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요거는 권장사항이고 딱 정답은 없습니다. 발이 작은 아동이라고 하더라도 꼭 사이즈가 작은 뭐 칠 점 오 사이즈, 뭐 칠 점 삼오 사이즈를 선택 을 하셔도 괜찮지만 뭐 안전성을 위해서는 약간 넓은 뭐 칠 점 칠오라든지 팔 점 영까지도 아동이 쓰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좀 넓고 길기 때문에 안전성에서 좀 유리하겠지만 사이즈는 약간 크다. 그래도 뭐 무난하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팔 점 영을 기준으로 스트리트 위주면은 그 정도 팔 점 영에서 약간 작게, 아니면 팔 점 영 정도, 스트리트에서 발이 좀 크면 팔 점 이오 정도, 그리고 파크라든지 기물 위주로 타면 팔 점 영에서 시작해서 조금 더 크게 그렇게 선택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칠 점 칠오에서 팔 점 영이 제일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에 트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럭은 이렇게 컴플리트 스케이트보드는 덱에 맞춰서 다 사이즈 나오기 때문에 덱만 선택을 하, 덱 사이즈만 선택을 하시면 전체적으로 휠이랑 베어링 기본적인 사양들 덱에 맞게 나오기 때문에 덱 사이즈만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커스텀 같은 경우에는 덱 사이즈 선택하면 트럭 사이즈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트럭 회사별로 표기하는 방법이 다 틀린데 어, 덱가 팔 점 영이면 뭐 통상적으로 팔 점 영에 맞는 트럭, 팔 점 이오면 조금 더 넓은 트럭, 좀 더 작으면 좀 작은 트럭, 그렇게 덱 사이즈에 맞는 트럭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덱 사이즈별로 트럭 사이즈도 되게 다양한 건 아니고요. 한 트럭의 사이즈면 보통의 덱의 이렇게 평균적인 위아래 사이즈까지 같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커스텀을 하실 때는 여러분들 스케이트보드 잘 모르시면 전문 매장에 오셔서 상담을 받으셔서 덱를 선택하시고 트럭도 맞는 사이즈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휠을 보면 휠 같은 경우에는 스케이트보드의 평균은 보통 오십이 밀리미터가 중앙으로 보시면 됩니다. 가장 무난한 사이즈고요. 어, 한 오십에서 요새 오십 사이즈 많이 안 쓰고 한 오십일 밀리미터에서 오십사 밀리미터 사이가 가장 무난한 평균적인 스케이트보드 휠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휠에도 강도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다양한 트릭을 하려면 구십구 에이 이상, 숫자가 높을수록 딱딱한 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십구 에이, 백일 에이, 백이 에이 그 정도의 휠을 어, 트릭까지 생각하시면 그렇게 쓰시면 되고, 난 주행을 위주로 하겠다 그러면 조금 더 소프트한 휠, 어, 숫자가 좀 낮게 표기된 휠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가 주행 위주로 한다 그러면 휠 사이즈도 뭐 오십사 밀리미터, 오십육 밀리미터 조금 더 큰 걸로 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휠이 보통 오십일에서 오십사 에이 정도면 riser pad를 사용을 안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riser pad는 덱와 트럭 사이에 이렇게 껴서 이 높이를 좀 더 높여줘서 휠 바이트, 휠과 덱가 이쪽 부분이 닿는 것을 방지하는 기능을 하는 것이 riser pad, riser pad의 기능입니다. 그래서 통상적인 오십일에서 오십사 정도는 riser pad가 없더라도 휠 바이트가 별로 안 났기 때문에 그냥 사용을 하시고, 오십육 밀리미터 정도라든지 더 큰 사이즈 휠을 사용하신다면 riser pad도 두께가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그 휠 크기에 맞게 두께를 사용하셔서 휠 바이트가 안 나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베어링. 베어링은 기본적으로 뭐 아벡 쓰리부터 아벡 쓰리, 아벡 파이브, 아벡 세븐, 아벡 나인 어, 그런 아벡이라 그래서 좀 휠이 잘 이 베어링 아래에 구슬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얘기하면 구슬이 잘 굴러가는 그런 거에 따라서 숫자가 아벡 숫자가 높을수록 잘 구름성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인 베어링에 뭐 티타늄 베어링은 어, 베어링이 티타늄으로 해서 좀 더 단단한 베어링, 그리고 세라믹 베어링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 베어링 자체도 가격대가 센데, 세라믹은 구슬 자체가 세라믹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구름성이 좋은 걸 세라믹 베어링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가격대도 뭐 한 보통 이만 원대부터 세라믹은 한 십만 원대까지 이렇게 다양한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에게 맞는, 나는 주행의 구름성이 중요하다 그러면 베어링을 좋은 걸 쓰시면 되고, 크게 주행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 크게 중요하지 않다 생각하면 통상적인 아벡 파이브나 아벡 세븐 이나 나인 뭐 그런 베어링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숫자가 높은데 가격이 저렴하다 그러면 그 베어링도 뭐 가성비가 괜찮은 베어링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드웨어는 영 점 팔 밀리미터에서 일 점 이 밀리미터 정도 사이의 스케이트보드 사용을 하고요. 통상적으로 일 밀리미터 정도의 하드 베어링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하드웨어는 뭐 기본적으로 대부분 비슷하기 때문에 성능은 그냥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립 테이프 같은 경우 그래픽이 들어가 있는 그립 테이프, 따로 구입을 하신 이런 그립 테이프가 있고요. 피카츄 그립 테이프네요. 일반적으로 blank라서 그림이 없는 그립 테이프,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커스텀은 본인이 맞는 그러한 부품을 가지고 어, 선택을 해서 여러분들의 스케이트보드를 만드시면 됩니다. 가격대 커스텀은 뭐 저렴하게 이십만 원 초반대부터 뭐 고가, 어, 트럭도 일반 트럭이 있지만 티타, 티타늄 트럭이라서 가볍고 단단한 트럭을 사용하시면 트럭도 가격대 십만 원 넘는 트럭도 있기 때문에 저렴하게는 이십만 원 초반대부터 좋은 사양의 어, 커스텀 부품을 사용하면 삼십만 원대 후반까지도 이렇게 다양한 가격대가 나옵니다. 그래서 정말 처음부터 괜찮은 보드를 사용하겠다 그러면 커스텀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초보자 입문자인데 너무 부담스럽다 그래도 탈만한 보드, 어, 기술까지 어, 연습할 수 있는 그런 보드를 선택하신다 그러시면 이런 컴플리트 스케이트보드를 선택하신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서 스케이트보드 잘 모르는 초보자분들도 정확하게 스케이트보드를 선택하는 방법, 어, 좀 디테일한 정확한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